국방부 청사 건물에 방탄 창호를 설치하는 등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
경호용 이런 방탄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데 합계 이백오십이억으로 지금 기재부에서 보내왔고.
이후 참여연대가 공사업체 특혜 선정 의혹을 제기하며 감사원에 국민감사를 청구했고, 감사원 감사 결과 사업 담당자와 업자 김모 씨 간 유착관계가 드러났습니다. 대통령 경호처 간부 정모 씨가 알선업자 김모 씨를 통해 특정 업체를 선정하고 세 차례에 걸쳐 이십억 원 상당의 수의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. 김 씨는 이 과정에서 사억 칠천만 원짜리 공사를 이십억 사천만 원으로 다섯 배 이상 부풀려 십오억 칠천만 원을 빼돌린 혐의를 받습니다. 정 씨는 용산 대통령실 이전 공사뿐 아니라 문재인 전 대통령의 양산 사저공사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대구 사저공사에서도 김 씨에게 일감을 몰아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검찰은 이 과정에서 정 씨가 공사대금 이억 팔천만 원을 빼돌리고 김 씨로부터 팔천육백만 원을 뇌물로 받거나 약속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감사원 의뢰로 지난해 시월 수사에 착수한 검찰은 정 씨와 김 씨를 구속하고 시공업체 등에 대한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